안녕, 팡구예요. 오늘은 디알 근본 디지몬 키우기 시리즈 레오몬 편입니다. 이야, 드디어 레오몬까지 왔는데 레오몬을 키우는 이유가 뭐냐? 지금 제가 반초레오몬 버스 모드를 만들려 하거든요. 이야, 개간지나죠? 이거를 키우기 위해 빠르게 샤벨레오몬 트리를 키우려고 합니다. 아, 옛날 디자인 그래픽 그대로죠? 근데 제가 군대 가기 전에 한번 봤었는데 샤벨레오몬 컷신이 생기고 뭔가 이펙트가 생겼더라고. 그래서 나름 볼만할 것 같아요. 그러면 짐승형 얍실몬을 잡으러 갈까요? 얍실 얍실. 초악질 컴퓨터 바이러스와 컴퓨터를 악용하는 인간의 부정적인 생각이 융합해 생겨난 디지몬. 이런 설정이 있었단 말이야? 초악질. 요즘 인터넷 방송에 디도스가 퍼지는데 그 디도스 컴퓨터를 악용하는 인간의 부정적인 생각, 초악질 바이러스만 있으면 얍실몬이 실제로 태어나겠네. 행정국 서쪽으로. 어, 뭐야, 킹애톰은 뭐야 얘 이거 왜 있어 너? 자, 얍실몬 짐승형. 아, 넌 내 거야. 여. 자, 레오몬. 하데스, 넌 이런 게 어울린다. 자, 그러면 일단 얍실몬부터 봅시다. 평타부터 볼까요? 아, 찰싹! <laughs> 그냥 대가리 때리기. 자, 1번 스킬 독성 거품. 아, 그냥 평범한 윤형이죠. 뽀글뽀글. 자, 그럼 빠르게 공격체까지 찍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슈. 자, 이렇게 46까지 찍어왔고, 그럼 우선 성장기인 에렉몬부터 볼까요? 많은 매체에 레오몬의 성장기가 에렉몬으로 나오는데 사실 연관성은 잘 모르겠고, 레오르몬이었나요? 레오몬의 성장기 형태가 있긴 한데 디지몬 RPG 같은 데에는 뭐 나오지 않네요. 일단 평타부터 볼까? 찰싹! 아, 그냥 손톱으로 베버리죠. 에렉몬이, 야, 일러스트 얼빡샷의 디자인 그대로 에렉몬이 이제 디지몬 어드벤처 시작의 마을 지키는 디지몬으로 나와서 사람들에게 알려졌죠. 1번 스킬 탁! 몸통치기. 이게 스킬이요? 그냥 오른쪽 귀때기로 찔러버리네요. 약간 그런 느낌. 2번 스킬 날벼락치기. 놀랍게도 꼬리에서 번개를 칩니다. 오! 이거 엄청 옛날에 이펙트 없지 않았어요? 야, 이거 만화에 나오는 이펙트 굉장히 구현이 잘 돼있네요. 번개 찌리찌리. 미친 에렉몬. 빨간 몸뚱아리에 약간 보라색 무늬가 들어갔는데 꼬리는 구미호처럼 돼있고, 근데도 뭔가 엄청 이상하지가 않아. 심지어 외형은 약간 개구리 느낌도 나죠? 이게 디지몬의 매력이지. 자, 아무튼 그럼 진화해볼까요? 레오몬! 야, 레오몬도 옛날 그대로 완전 약간 그래픽이 토이스토리 같이 장난감처럼 돼 있는데, 어우, 낭만 넘치는 거 봐라, 부사. 자, 레오몬은 사자 디지몬답게 그냥 인기가 많죠? 어드벤처에서도 나왔고, 또 이제 시리즈가 진행되면서 레오몬 계열이 많이 나왔는데 시리즈 나올 때마다 죽어가지고 죽음의 상징 같은 존재가 돼버렸어요. 칼도 차고 있고, 레오몬이 상당히 정의로운 디지몬이기 때문에 라이벌 디지몬이 상당히 많습니다. 뭐 우가몬이라든가. 아무튼 평타.
아, 좀 옛날 디지몬답게 뭔가 모션이 자연스럽지 않고 다른 데 멈춰있고 오른팔만 움직여요. 탁! 오른팔이랑 대가리만. 톰과 제리 같은 거 보면은 배경이 약간 그림 느낌 나고 움직이는 오브젝트만 딱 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딱 오른팔하고 머리만 움직여주네요. 자, 1번 스킬 야수검, 근거리 단일기고요. 아, 베는 느낌이 아니라 검으로 때리는 느낌. 뒤에 창 칼을 꺼내가지고 찰싹! 아, 베이비드라몬 목을 그냥 쳐버리죠. 자, 그리고 대망의 2번 스킬 레오 피니시 펀치. 디지몬 어드벤처에 이제 수왕권으로 나왔던 기술입니다. 수왕권! 야! 네, 효과음이 따로 없네? 뭐 나가는 게. 원래 이제 오른쪽 주먹에서 사자의 형상을 한 뭔가 에너지가 발사가 됩니다. 수왕권! 우가몬은 패왕권을 쓰죠. 라이벌이라 그런지. 레오몬도 DR에는 없지만 X항체가 있는데 걔는 듀크몬이랑 싸우다가 듀크몬의 망토를 인정을 어떻게 받아가지고 두르고 있습니다. 야, 그리고 몸통만 보면 거의 마동석이에요. 헬창이야. 역시 사자라 그런가 아주 몸뚱아리가 남달라요. 그럼 완전체로 진화해볼까요? 화이트 레오몬. 야, DR에선 색깔만 바뀌는 느낌일 줄 알았는데 모션도 약간 빨라졌죠? 이 화이트 레오몬은 레오몬이 무수한 트레이닝을 한 결과 추운 곳에서도 적응이 가능해져서 암튼 그렇게 된 디지몬입니다. 눈에도 적응된 사자야. 눈사자지. 자, 아무튼 평타부터 볼까요? 오, 이번엔 평타가 야수검으로 때리는 거죠? 화이트 레오몬은 이제 디지몬 프론티어에서 세피로트몬 안에 있는 악역으로 등장하는데 아그니몬한테였나? 브리트라몬한테였나? 아무튼 당하죠? 거기서도 죽어. 자, 1번 스킬 빙수권. 그 먹는 빙수 아니고요. 야, 아 그렇지. 수왕권에 이렇게 이 어흥하는 효과음이 있어야 되는데 있을 줄 알았거든요? 아, 근데 거기에 넣고 빙수권이 들어가 있네요. 이거 메탈가루몬 스킬 소리랑 비슷하죠? 빙수권? 팥빙수? 자, 2번 스킬 얼음 뿜기. 원거리 정공기네요? 오, 뭐야? 이거 이펙트 나중에 생긴 것 같은데 딱 봐도? 이 이펙트만 퀄리티가 뒤지게 높잖아. 레오몬은 토이스토리인데 왜 이렇게 이쁘냐 이거? 처음 보네. 찰싹! 야, 굉장히 이뻐요. 그리고 옆에 있는 베어몬 왜 갖고 있냐면 얘 완전체가 이제 레오몬의 아종인 아이언 레오몬입니다. 얘는 설정상 이제 보면은 여기서 못 보네요. 보면 생긴 게 딱 격투게임에 나올 것 같죠? 여러가지 격투게임의 데이터를 받아들여 오리지널 오의로 적을 쳐부수는 격투계 수인형 디지몬이라고 하는데 모티브는 딱 봐도 철권의 화랑 느낌 나죠? 암튼 그 격투게임의 데이터와 백수의 왕 레오몬의 데이터를 합친 느낌의 레오몬 아종입니다. 야, 이게 평타야. 근데 얘도 좀 옛날에 나와서 그런지 퀄리티가 막 엄청 높진 않은데 뭔가 뭔가 그래. 좀 회오리가 있긴 한데 회오리가 3D가 아니에요. 2D야. 자, 그리고 1번 스킬 야수 선풍각. 아, 그렇지. 아이언 레오몬도 생각보다 옛날 배틀존에 많이 보였거든요? 이 야수 선풍각 쓰는 사람들이 은근 많았어. 호로록. 왜 평탈 때리니? 아, 채팅 엔터가 쳐있어서 안 됐네요. 호로록. 자, 2번 스킬 야수 파동권. 원거리 전공이고요. 아, 그렇지. 야수 파동권! 한 번 쏘고 두 번째 큰 기의 구체를 만들어서 바라락 때립니다. 진짜 기술이 싹 다 격투게임에 나오는 느낌이죠. 자, 그럼 대망의 궁극체를 한번 볼까요? 샤벨레오몬! 어드벤처에서 이제 레오몬이 디지바이스의 빛을 쬐은 뒤로 스스로 궁극체로 진화할 수 있게 돼서 진화한 샤벨레오몬입니다. 이게 샤벨레오몬이 고대에 있는 데이터라고 하는데, 이제 레오몬이 수인형인 거에 비해 얘는 완전한 짐승형이죠. 레오몬이 짐승형이 된 건데, 이 샤벨레오몬의 발 가트몬 보면은 뭔가 장갑같이 끼고 있잖아. 손에 장갑같이 끼고 있는 손톱이 샤벨레오몬의 데이터가 들어간 장갑입니다. 아무튼 평타부터 볼까요? 찰싹! 아, 그냥 대가리로 탁 때리죠. 사실 얘가 샤벨레오몬이 아니라 사벨레오몬이 맞거든요. 왜냐면 그 이름 뭐였냐, 스밀로돈 이 이빨 보면은 실제로 이런 동물이 있었잖아 옛날에. 근데 얘가 이 검치호가 최근에 복원도가 새로 떴단 말이야. 이 이빨이 튀어나와서 얜 간진 동물이었는데 이 이빨이 사실 입술에 감춰져 있다 는 복원도가 나왔거든요. 이렇게 이빨이 감춰져 있대요 안에. 원래 옛날에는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걸로 예상을 했는데 최근에는 이렇게 감춰져 있는 게 학계의 정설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샤벨레오몬도 너프를 먹었어, 간접적으로. 자, 아무튼 스킬을 볼까요? 자, 1번 스킬 심판의 발톱. 그 메탈에테몬의 명치를 뚫어버린 기술이죠. 야! 이게 옛날 컷신이 없었는데 어느샌가 추가가 됐더라고. 심판의 발톱! 이게 진짜 이 추가를 했는데 샤벨레오몬을 쓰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보니까 그 당시에 패치 노트를 보지 않았던 이상 이 존재를 아무도 몰랐어 진짜. 참으로 신기해요. 갑자기 샤벨레오몬한테 왜 이런 컷신을 넣어줬는지도 의문이야. 자, 2번 스킬은 왕송곳니. 아, 그렇지. 이것도 옛날에 방금 그 겉에 있는 사자 이펙트가 없었던 걸로 아는데 있었나요? 암튼 이 효과음은 야, 근본입니다. 그 뭐야, 컷신이 추가된 게 심지어 2번 스킬이 아니라 1번 스킬이라 사람들이 더 몰랐던 것 같아요. 쉥! F3엔 컷신이었는데 F2에는 컷신이 있어. 이상한 디지몬이야. 자, 그리고 이게 끝인 것 같지만 샤벨레오몬도 사실 액상체 느낌이 있습니다. 바로바로 다이노 타이거몬. 얘도 상당히 옛날부터 있던 디지몬인데 모습이 비슷하죠? 다이노 타이거몬 설정상 그 샤벨레오몬이 금속의 데이터가 추가되고 해가지고 액상체가 붙어서 이름은 다르고 그렇지만 약간 메가시드라몬, 기가시드라몬의 관계처럼 샤벨레오몬의 액상체가 사실상 다이노 타이거몬인 겁니다. 얘도 검치호죠?
야, 이게 평타야. 확실히 얘도 다이노 타이거몬도 옛날에 나왔거든요? 이것도 이펙트 추가된 것 같다? 보니까 옛날에 이 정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자, 1번 스킬 그라운드 팡. 아, 이건 기억나요. 야, 이거 차크라몬의 금강계 만다라 이펙트죠? 이게 굉장히 멋있었어, 옛날에 볼 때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왕 송곳니가 아니죠? 하이랜드 팡? 둘 다 팡이야? 이건 처음부터 있던 것 같다. 약간 그 오메가몬 X의 그레이검 느낌으로 잔상 소환해서 따다닥 때립니다. 그 메탈 슬러그 3 보면 그 늑대 나오는 보스 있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얘는 잔상을 쓰는 데에 비해 우리 샤벨레오몬은 물리적으로 깨뭅니다. 하지만 그래도 외형만 보면은 확실히 다이노 타이거몬보단 어드벤처에 나왔던 샤벨레오몬이 좀 더 정감 가는 게 있죠. 옛날 디지몬이라 그런지 덩치도 작고 그래픽도 옛날 느낌 그대로야. 그리고 네 발인 게 사족보행인 게 뭔가 느낌이 살아요. 요즘 디지몬들 싹 다 이족보행이거든. 이런 애들. 근데 짐승형이라 사족보행인 게 참 마음에 듭니다. 메탈가루몬처럼. 자, 아무튼 이렇게 디지몬 RPG 근본 디지몬 키우기 시리즈 레오몬 편 이렇게 마치고요. 원래 반초레오몬까지 봐야 되는데 이 반초레오몬은 반초레오몬 버스트 모드 얘를 볼 때 함께 볼 거라서 아껴두겠습니다. 아무튼 다음에는 이 친구를 키워볼 거예요. 아, 그럼 봐주셔서 감사해요. 뿅!